안녕하십니까. 아세만의 전원주택과 전원생활입니다. 오늘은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건축 법령상의 건축 기준과 허가에서 착공, 사용승인 등의 행정단계별 규정과 절차를 다룬 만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만화는 국토교통부와 대한건축사협회에서 제작한 것으로 PPT로 전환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반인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화로 체험하는 알기 쉬운 건축 여행입니다. 만화로 체험하는 알기 쉬운 건축 여행, 이런 부분들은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등장인물이 나오고요. 이런 부분들은 읽어보시면 되겠고, 건축은 인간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형태의 기능을 제공하는 구조적으로 안전하고 미적으로 아름답고 쾌적한 공간 환경을 이뤄내는 종합예술행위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시간이 흐르고 개개인의 욕구에 따라서 시대의 생활상을 담으면서 나날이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건축에 관련된 분들은 항상 배운다는 자세로 계속되어야 합니다. 건축 용어에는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이전이 있다는 내용이고요. 건축물이라는 것은 기둥과 지붕, 벽과 지붕이 있는 시설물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버스라든지 푸드트럭은 아니라는 것이고요. 건축물의 층수에는 지상층과 지하층이 있는데 지하층과 필로티, 옥탑, 다락은 층수에서 제외됩니다. 필로티라는 것은 주차 공간이 부족하거나 주차 면적이 적을 때 구성되는 경우가 많고요. 1층 전체나 일부 공간을 형성하기도 합니다. 지하층은 이렇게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혼동하기 쉬운 건축 용어인데요. 발코니는 건축물의 외벽에 튀어나온 실내외 완충 공간을 말하는 것이고요. 베란다는 아래층의 옥상 공간으로 생겨난 공간인데요. 이 두 곳 모두 지붕이 있으면 면적에 산입되게 됩니다. 테라스는 야외 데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포치는 외부 현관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주로 비가림 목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건폐율과 용적률이 있는데요. 건폐율은 대지 면적에 대한 건축 면적의 비율이고요. 용적률은 건축물의 지상층의 연면적의 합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상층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지하는 제외된다는 얘기입니다. 건폐율과 용적률을 나타내는 도표인데요. 시도별로 나눠지고 전용, 일반, 주거, 상업, 공원, 녹지, 농림, 자연환경보전지역 등으로 구분이 되고요. 건폐율과 용적률이 각 지역과 시도별로 달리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주택의 구분에는 단독주택과 공동주택이 있는데요. 한국 사람 대부분이 사는 아파트, 연립주택, 다세대주택이 공동주택이고요. 우리가 계획하는 단독 전원주택, 그리고 다중, 다가구주택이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파일을 다운받아서 자세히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파트와 오피스텔의 차이점, 연립과 아파트의 차이점, 다세대와 연립주택의 차이점, 이런 것은 우리가 전원주택을 짓는 데 있어서 굳이 필요하지 않은 정보라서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건축물에서의 생애 주기라고 나왔는데요. 대지 확보를 하고 설계를 하고 허가를 받고 착공과 시공을 마치면 사용 승인에서 건축물 소유권, 건축물 후기, 철거 등이 있습니다. 이런 사이클이기 때문에 역으로 생각을 해보면 대지를 확보할 때 나대지가 아닌 구옥이라든지 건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옥 철거부터 시작할 수도 있고 나대지로 있는 땅이나 전답으로 시작할 수 있는데요. 전이나 답일 경우에는 토목설계와 개발행위가 수반될 수 있습니다. 대지일 경우에는 건축설계사무소에 의뢰해서 인허가를 진행하면 되겠고요. 허가가 나면 착공신고를 하고 공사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공사가 끝나서 사용승인을 받으면 준공이라고 하는 용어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제62조에 나와 있습니다. 개발행위 인허가를 받은 공사라든지 도시정비사업에 대해서 준공검사를 신청해야, 이것은 그렇게 중요한 사항이 아니라서 두 용어를 혼용해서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건축물 대장에 등재를 하고 내 소유권 보존 등기를 위해서 등기 신청을 해야 하고요. 건축물 유지관리, 건축물 같은 경우에도 얼마나 유지관리를 잘 하느냐, 자동차와 비슷합니다. 유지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수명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건축물의 용도가 다 되거나 노후가 되면 철거를 합니다. 이렇게 건축물을 지었다가 철거하는 사이클이 형성이 됩니다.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건축물을 짓느냐라는 것은 규정을 지키면 됩니다. 설계 도서대로 표준 시방대로 한다면 전혀 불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에는 건물이 사유재산이지만 공공재로 인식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방수나 단열, 환기, 채광 등의 신중을 기해야 하고 지진이 잦은 상황이기 때문에 내진 규정을 정확히 지켜야 합니다. 건축은 신고권과 허가권으로 나눠지는데 건축 신고권은 이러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국민주택 규모 이하는 신고권이라고 쓰여 있고요. 신축 신고와 허가는 어떻게 다른가요? 일단 내용을 참고하시고요. 연면적이라고 하는 것은 바닥 면적의 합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도 있고요. 다음은 건축 허가권 내용인데요. 좀 더 많은 내용이 있겠지만 연면적 100제곱미터 초과 건물과 기타 사항에 대해서도 나와 있습니다. 건축 관련 내용과 인허가 등은 행정전산 프로그램인 세움테에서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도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요. 건축 공사를 하기 전에 건축 허가를 받고서 착공 신고를 꼭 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벌금 등의 행정처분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대수선의 신고와 허가에 대한 내용들이 설명되었는데요. 자세히 읽어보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단순 리모델링 같은 도색일 경우에는 허가나 신고 없이 가능합니다. 주요 구조부인 내력벽을 증설하거나 변경할 때 기둥, 바닥, 보, 내력벽 그리고 지붕틀과 주계단, 그러니까 하중이나 힘을 직접적으로 받거나 전달하는 부분일 때에는 수선과 증설, 해체가 다르기 때문에 허가와 신고로 나누어집니다. 이런 부분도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용도 변경의 신고와 허가는 이미 지어진 건축물에 대해 근린생활시설이라든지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자 할 때의 행정 절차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가설 건축물인데요. 이것은 존치기간이 3년 이내로 일시적이나 한시적으로 사용할 목적이어야 합니다. 이 내용도 건폐율과 용적률, 토지이용 계획에 나오는 지목, 지역, 지구 구분, 용도지역, 지구, 구역에 대해 자세하게 영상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가설 건축물 허가 내용에 대해서도 나와 있는데 주로 현장 사무실이나 함바집 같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착공신고가 있는데요. 건축 공사를 시작하기 전에 설계도서대로 신청을 하고 인허가 후에 착공신고를 하면 됩니다. 착공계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꼭 신청을 해야 합니다. 건축공사 감리가 있는데요. 대상 건축물에 따라 감리 지정이 다르게 적용이 됩니다. 현장 관리인에 대한 내용이고요. 건축물의 사용 승인이 있는데 이 내용도 건축설계사무소에서 허가된 설계도서대로 공사가 되었는지 감리 완료 보고서, 공사 완료 보고서를 작성을 하는데요. 이런 부분들도 건축사무소에서 일괄적으로 진행을 합니다. 건축공사 감리인데요. 대상 건축물에 따라 감리 지정이 다르게 적용이 됩니다. 현장 관리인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유지관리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동차처럼 관리를 잘 해야 건물의 수명이 길어질 수 있는데 관리를 안 했을 경우는 노후가 빨라지게 됩니다. 철거공사 같은 경우는 기존의 구옥이라든지 건물 있는 경우에 면허가 있는 업체에서 안전하게 진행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건축물을 철거할 때 특정 폐기물인 스레트와 석면, 이러한 것들은 전문 업체에서 진행하고요. 피해 예방에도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건축물 유지 관리는 건축물의 가치와 직결이 됩니다. 그리고 내진 설계가 있는데 내진, 면진, 재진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시간을 따로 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만화로 보는 알기 쉬운 건축 여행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앞으로 영상으로 좀 더 포괄적이고 폭넓은 정보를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을 정해주시고 느낌과 댓글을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세만의 전원주택과 전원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